사립고, 의사, 변호사, 판사, 박사. 이과 형들은 언제나 대단해. 자, 푸테테네. 자, 푸테테예요. 우리 편 전적. 상대 다 오버패, 우리 다 오버패. 나 빼고 다 오버패. 자, 오버패 싸움 기똥차거든요, 형님들. 오버패 싸움은 입구를 막아야 돼, 일단. 형들, 뭐 하실, 뭐 하실 건가요?
김마커님 별풍선 세 개 후원.
<laughs> 아, 십자자리 연속 세 번 걸려서 불쌍하셔서 세 개. 아이, 감사합니다. 고고. 꿈을 실현하십시오. 자, 메카닉만 안 가면 돼, 형들. 오! 별표까지! <laughs> 오! 별표까지! 형, 능력자야? 어떻게 별표까지 저렇게 바로 하지? 와, 몇 짤? 와, 나 저런 거 처음 봐. 아, 이거, 빠, 이, 불, 이, 스타에서도 저 채팅이 돼요? 뭐야. 나보다 열 살 막내? 어, 메카인데? 잠깐만, 이거 약간 존망 테크일 수도 있겠는데? 어, 둘 다 메카야? 존존망 테크일 수도 있, 있겠는데? 뭐, 원개포는 또 뭐야? 내 꿈은 포쟁. 형들의 벌처를 믿는다. 일 저그? 일 가스? 캐나?
어, 투저그네? 이러면 개땡큐인데? 내가 하는 짓이 개땡큐거든요 형들? 잠깐만, 일단 토스 형만 조금 서치나 더 해보자 형들아. 얘, 얘네 가지고. 어, 그래 별표를 어떻게 저렇게 바로 치지? 어, 지금 삼십오 세인데? 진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형들? 나 뭐, 모르겠어. 어, 잠깐만. zealot 많이 뽑는데 저 형? 아, 약간, 약간 백 원 투자하고 내 입구 안전하게 좀 막는 걸로. 뭐야 뭐야. 아이고 재밌다 형님. 뭐야. 아, 뭐야 이게. 왜 갑자기 만 원이에요? 메시지는 왜 안 나와? 만 원으로 감사합니다. 네. 저기 게이트 개 많으니까 zealot 개 많겠죠? 아, 재밌다 형님 감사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우물을 찾듯이. 자, 이거 나중에 저그랑 맞짱 떠야 되는데 이거 될지 모르겠네. 이거 완전 맞춤식 대주는 전략이거든요. 투저그가 가장 좋아하는 전략이 센터 포토. 근데 이제 입구 포토라서 조금 퀄리티 있는 거긴 하지만. 와우. 먹어 먹어. 꾸바 꾸바. 아, 아, 이거 전체 잘못, 이거 오, 죄송. 전체 죄송. 오세요. 원질러 오세요. 오! 나이스. <laughs> 아니 저거를 보고도 저렇게 당한단 말이야? 아니 저거를 보고도 당함, 당하면 어쩌란 말인가? 정말 아름다운 빨무판. 순수한 형들이 아직 많아. 형들 저그 걷잡을 수 없으니까 어 조심하세요. 저그는 걷잡을 수 없다. 나 게이트웨이가 없네 형들. 어, fireball fireball 어 fireball fireball. 상대방의 빵러시는 우리의 승리. 아, 취소해줘야 돼. 자, 뭐하지 형들? 저그를 일단은 아, 형 원컴 어 two command지?
질럿 많아요. 어, 여기 좀 빡센데. 어, 내 probe 어디 갔어? 아, 이거 corsair 해야 되나? corsair도 히드라 많을 것 같은데. 온골인데, 온골? 잡가스. 아칸 갈까? 뭘 가야, 뭘 가야 좋을까? 뭘 가면 좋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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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뽀개드림. 오! 히드라까지! 존망이다, 형들아. 아, 리버 갔어야 되는데, 이러면. 자, 강제이동. 아무 의미 없죠? 아, 근데 이 투저그가 좀 애매하긴 해. 나는 이제 괜춘한 듯? 아, 얼려드려야겠다. 오랜만에 알바 해야겠다, 알바 형들. 제시카 알바 빌드 갑니다. 돈이 왜 이렇게 없지? 포털 너무 많이 깔았나? 드랍 조심하세요. 저그는 폭드가 무서워. 그니까 내가, 아, 야, 지어라 probe야. 너 진짜 취권하냐? 그니까 저쪽은 이제 토스 형이 저그를 키웠고 저는 테란을 키웠는데 과연 이게 투자, 어, 십일, 십일 입구?
잠깐만. 어, 여섯 시도 뭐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왜? 아, 우리 테란 형들이 약간 현찮어. 아무리 오버페라지만 지었나? 현찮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현찮지 우리 형들? 와, 이제 물량 더 많아졌어. 와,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게 뚫 듯 말 듯 하는데 이게 결국엔 뚫려요, 투저그라. 오, 템점사를 한다고? 그런 못 참지. 템점사를 하시네. 이거 초보방에서 나올 수 없는 디테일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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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이거. 나 죽겠다 형들아. 나 죽겠다 이거. 이 질마보다 덜 센 질인데? 히어로 도와줘! 우리 편 도와줘! 와, 점수 이렇게 많이 잘 막으면 점수 제일 높거든요? 냅다 어택땅 어택땅. 자, 하지만 상대 저그가 굉장히 부유하기 때문에 이거 미쳐버릴 수 있거든요. 자, 아칸 만들어주고. 와, 가스 다는 거 봐 형들아.
와씨, 나 근데 뚫리, 솔직히 뚫리는 줄 알았어. 어, beacon 없네. beacon이 없어요. 싱싱한 beacon이 없어요. 형, 아껴 아껴. 아니 이거 근데 약간 투자했는데 미래가 없어 보이는 건 뭐지? 이제 storm up도 됐다. 와씨, 어마어마한데? 마콘 해야겠는데 형들아? 우리 형들 이거 help가 좀 시원찮아. 아 제발. 오, 커피 엎을 뻔했어요. 이제 지진이 나와서 이제 무섭지가 않아. 입구는 괜찮아 이제. 이제 나의 위기는 지나갔어. No no, good good. 뭐가 쏘리야 형? 갑자기 왜 쏘리야? 아, 내 거 부셔서 그런가? 뭐 부셨나? 뭐 했는데 이백이지 형들? 나 probe만 이백 마리인가? 자, 지원 가자. 울트라다. 이거 나대지 말자 형들. 일단 안에서 나대지 말고. 나대면 안 될 것 같은데? Probe 너무 많나? 어, 열한 시 위기인데? 어, 잠깐만, 이거 지겠는데? 그래서 잠깐 몸빵 좀 하고. 형들 공격은 안 되는 거지? 내가 스톰 쓰니까 사거리가 닿는데? 아니야 아니야, 잘 버티고 있어. 가디언 개많네. 리콜업 안 했다 형들.
잠깐만. 졌는데? 졌는데? 나 마콘 해야겠는데? 아, 나 프로브 죽었나? 올릴 필요 없고 이 정도는. 열한 시 형이 약간 불안한데?
Go ahead, H Q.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Orders, Captain. Destination. Orders, Captain. Go ahead, H Q.
어, 잠깐만. 어디
I'm listening. In transit, H Q.
존나 바쁘네 진짜. 아비터 개 느려가지고 씨. 뚝배기를 깨러 가야 되는데 지금 가지를 못하네. 다크가 이렇게 오래 살아남는데 이거밖에 안 돼. 가자 dropship. 잘하는데?
이번엔 나야? 아주 골고루 다니는구만. 나야 나야. 개세긴 개세다 형들아. 나이스. 자, 병 느껴질 것 같은데. 어, 헬, help는 저는 괜춘. 저는 뭐 괜찮아요. 이거를 뭐 어떻게, 아, 포토가 없어서 이거 못, 못 보시겠네. 자, 아비터로 내 뚝배기 깨기. 어? 가만히 냅두질 않네. 형이 쏘셨음. 잘 먹었음. 유튜브 쉬리온 구독 좀. 맞기만 했는데 이김. 이게 스타야. 네네. 지금 라이브 중이에요. 뭐야 뭐야 뭐야, 스커지가 왜 있어? 네. 뭐야 뭐야 뭐야, 스포 뭐야? 아, 짝짝 올려라. 뭐 날리는 중. 오, 감사합니다. 다 얼려, 그냥 다 얼려. 다 그냥 들어가. 다 그냥 들어가.
어, 아리코로 망했나? 올 어디로 올라오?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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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내 아까운 아비터 마나가 없네. 아, 근데 돈이 많긴 많나 보다 형들아. 포기를 안 하시네. 와, 해처리 지어놓은 거 봐 형들. 삼십 개는 되겠는데? 리콜 되나?
빨무미남 협성대른 티비님 구독 완료.
아이고, 구독 감사합니다.
빨무미남 협성대는
감사합니다.
지금 열한 시 형님이신 것 같은데.
티비님 구독 완료. 감사합니다.
일하지마. 너희 가난해야 돼. Factory, factory, 아카데미. 부셔지겠지? 부시다 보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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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드론은 일하지 마세요. <laughs> 오케이. 좋아요. 다 버리고 배트 뽑고 있다고? 일곱 시 형인가? 아닌데? 어디서 뽑는 거지? 아, 열한 시 형. 어휴, 줄게 마시는데? 음... 잠깐만. 많던 그 에스씨브이 다 어디 갔어?
Unacceptable landing zone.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아이고.
Unacceptable landing zone. Add-on complete.
어이, 뭐 swarm으로 방어까지 한다고? 다섯 시 형이 아까 우주방어 느낌인데? 막판을 여기다 다 쏘겠는데 형들아?
Research complete.
유튜버인가봐. 삼 대일 드라마 쓰렴. 잠깐만. 아, 뭐 재밌는 거 없나?
Add-on complete.
아, 진짜 아프지. 그건 진짜 아프지. 음, 그건 진짜 아프지. 아주 아주 아찔할 거야, 그거 맞으면.
Add-on research complete.
왔어? 오씩 다네, 오씩 달어. 아유, 건물 짓는 게 진짜 일이다, 형들아. 아니, 뭐 스캔도 필요 없잖아. 어, 어, 그런 말 자주 듣고 싶어. <laughs> 뭐라는 거야? 와, 잠깐만. 야, 이거 배틀 뭐야? 배틀 뭐야, 이거 포스 뭐야?
Upgrade complete.
야, 이거 고치자. 어, 어머? <laughs> 아이, 깜짝이야. <laughs> 다섯 시에 우주방어인데 이거 잠깐만. 아, 못 지었네 이거. 아이, 왜 그래? 어, 스포 이제 세 줄씩 깔았네. 무서운 형인데요.
Upgrade complete.
잠깐만. 나 팩토리 체제가 아니란 말이야. 아니다. 아, 뭐 어떻게 해야 돼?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감사합니다. 배틀 막힐 텐데 안 끝나요. 와, 이거 셋이 총 쏘는 건가? 질게 많은 거지 뭐. 열두 시 가서 키우자 형들아. 이거 리모델링 하기 좀 빡시니까.
Add-on complete.
어? 이거 안 줬어. 다 시키지. 이제 아마 저 형님은 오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이거 풀업이라 너무 이백 배틀이라 못 막나? 수험 쓰시는 거 보면 막을 것 같은데.
뭐야? 가디언이 열두 시도 왔어? 야무진 형들이. 아! 이렇게 또 한 판을 더 해야 하는구만. 형들아, 마가도 이겼다, 마가도. 아, 합성대른 티비님 감사합니다.